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3월 31일 현재 시간은 10시 45분이고요. 자, 여러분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달의 뽑기 쿠폰 시즌2, 오늘 제가 여러분들 한 220개 정도 5만원어치를 일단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캐시도 여러분 2만원 정도 더 충전을 해서 오늘 일단 확정적으로 S템은 여러분들 뽑았어요. S템은 이미 뭐 그 150개를 까면은 주기 때문에 확정이 났고, 오늘 일단 이달의 뽑기 쿠폰 시즌2의 드랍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뽑 시즌2가 시스템 똑같고 보상 똑같고 가격 똑같고 색깔만 달라요. 색깔이랑 시즌1, 시즌2 숫자만 다르단 말이죠. 그러기 때문에 드랍률이 뭔가 좀 달라졌을지 드랍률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00개만 <clears throat> 일단은 100개 먼저 여러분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101개죠? 예. 일단 한 개 한번 쓱 흘려주고요. 요번에 나온 이거 이름이 뭐야? 워리어 세트. 약간 되게 뭔가 2D RPG 게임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비주얼이죠. 그냥 2D RPG 게임에서나 보던 그런 비주얼. 자, 테런 브금 좀 살짝 켜드리고요. 가보죠. 일단은 오케이. 리얼 게이득 인정해요, 안 해요, 여러분? 요거는 게이득이에요. 야, 이거 하나에 돈이 얼만데. 게이득. 좋았어. 얘네 무슨 뭐 그냥 세트로 그냥 어? 야, 이거 이제 보니까 다 세트 아니야. 얘랑 얘, 얘랑 얘, 얘랑 얘 다 세트네. 뭐야 이거? 아, 저 세븐틴 상자 좀 이제 좀 그만 줬으면 좋겠어요. 이거 다 뽑았는데 왜 이렇게 뭐 자꾸 주는 거야. 오케이.
선택의 보석상자, 신발 등나무, 시간의 돌, 신발 비료. 야, 이거 오랜만에 한번 맞춰줘야겠다. 자, 노스트라 민모스 갑니다. 노스트라 민모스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칸에 제가 봤을 때는 비료, 두 번째 칸에 선택 TR 상자, 세 번째 칸에 등나무 나올 것 같고요. 시간의 돌, 그 다음에 선택 경험치, 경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다음에 내가 보기에는 뜨거운 황금 신발 나오겠다. 뜨신, 오케이. 딱 요렇게 나오겠네. 보아하니 딱 요렇게럼 나오겠네요. 자, 보여드립니다. 3, 2, 1, 수루루. 뜨신 하나 맞췄네요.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 또 이 뽑을 돌리면서 느끼는 게 정말 시즌1이랑 똑같다 그냥. 정말로다가 시즌1이랑 똑같아요. 똑같아 그냥. 정말 너무한다 그냥. 빠바바밤빰빰빰빰. 야, 이쯤이면 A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A도 안 나오고 이거 너무 어허, 이거 A도 안 나오네. 자, 계속 가볼게요. 어허, 15개 남았다고?
100개도 더 남았는데요? 나이산! 나이산! 아, 응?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에? 에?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날 울리니? 네가 날
자, 나머지 100개 이어서 한번 가볼게요.
상처준 만큼 다시 돌려줄 거야.
자, 50개씩 나눠서 간다. 나머지 또 청약철회 가능하니까 50개씩 놓아놔서.
나쁜 여자라고 하지마. 용서 못해.
아, 이거 드랍률 문제 있네. 예, 저작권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작권 걱정 안 해주셔도 돼요. 예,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제가 그 어련히 여러분들. 그리고 걸리면 또 편집해서 하면 되는 거고. 저작권이 그게 또 시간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거 잘 맞춰서 틀면 여러분 문제되지 않아요. 예, 저 20살입니다. 20살, 20살. 나이사. 야, 뭔가 여러분 보너스 뽑기에서 좋은 거 나오면 괜히 기분 좋고 이득 본 느낌 아니냐? 뭔가 보너스 뽑기에서 좋은 게 나오면은 기분이 더 좋아요. 그렇죠! 내가 뭘 했어, 여러분? 50개씩 받아서 하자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안 했어요? 아, 정말로다가 말이지요. 아, 진짜로다가 확 그냥 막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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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그냥, 어? 제가 뭘 했어요? 아, 바로 청약 처리해버립니다. 예, 다 저리가? 나이사? <clears throat> 잠깐만, 이 포크 어디서 봐? 잠시만요. 그 보상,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151개 만에 151개로 풀셋을 마쳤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어제 뭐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추가 경험치가 3000이라던데, 진짜네? 아니, 추가 경험치가 아니고 판단 경험치 획득량 증가잖아. 아, 어쩐지. 아니, 어제 방송하는데 어떤 시청자가 그러더라고요. 민크스님, 이번 달 입법 추가 경험치 3000이라던데 그거 사실인가요? 그러길래 이것도 뭐 테런에서 버그가 일어났나 보네요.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추가 경험치가 아니고 판당 최대 경험치 증가잖아. 이거 추가 경험치랑 다른 거야. 최대 경험치 증가랑 추가 경험치는 다른 거지. 자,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 한번 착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리뷰는 어떤 캐릭터로 갈까? 오랜만에 초원이 한번 달릴까? 이 친구가 스탯이 보니까 컨트롤 스탯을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다가 D&D 갈게요. 예. 뿅. 아이고, 그냥 야무져버리네. 대검까지 그냥. 어이구야, 무슨 그냥, 아이고야, 그냥. A도 한번 볼까? 뿅. 뿅. 야, A는 너무 약해 보인다. A는 너무 약해 보인다. 이거는 조금, 그죠, 여러분? 요건 좀 약해 보이는 부분이고. 자, 요렇게 해서. 요거가 그냥 알록달록하니. 근데 이거 분명히 어디서 봤는데, 이거? 이거 어디서 본 갑옷인데, 이거 어디서 봐? 이거 비슷하게 생긴 갑옷, 뭐 어디서 나오지 않았나요, 여러분? 뭐 어디서 본 거 같은 이거 갑옷이거든요? 쿠키런이요? 웬 쿠키런? 오딘? 오딘은 아니야. 오딘하고는 달라. 세븐나이츠? 세븐나이츠? 네, 세나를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광고에서 봤나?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 나이츠 이미지. 아니야, 그 게임은 아닌 것 같아. 내가 보니까는 이렇게 생긴 갑옷은 딱히 없어. 일단은 그냥 딱 워리어 세트라는 이름에 어울리게 생겼네요. 아, 엘소드 느낌 있다. 살짝. 엘소드 느낌 살짝 있네. 남캐 한번 껴보면, 자, 남캐 한번 껴볼게요. 뿅, 뿅. 역캐가 더 이쁜데, 난? 어이. 뭔가 남캐는 이게 뭔가 더 잘 어울린다. 이거 색깔이 역캐 빨간색 아니었나요? 빨간색이 뭔가 좀 더 이쁘다. 잘 어울린다, 이게.
요런 게 은근히 또 이 친구가 또 잘 어울려. 얘가 또 이게 거러제. 아, 이거 뭐 거의 바로 그냥, 아, 엘프다, 엘프. 그야말로 그냥 그야말로 엘프죠. 자, 일단은 여러분들 스탯 한번 좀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입힐 수 있는 연금이 많이 없어요. 등템까지 차지를 해버려서. 자, 일단 총 추가 스탯 한번 보면은 5374 정도 붙네. 5374 정도 붙고, 머리템의 가속도 1, 이제 상의에 힘 6에 컨 3 붙고요. 등템의 최속 1에 컨 1. 등템이 나쁘지 않다. 근데 등템이 좋은데? 그 다음에 힘 플러스 1 워리어 장갑 그렇게 붙고, 그 다음에 신발이 최속 4에다가 이제 가속 2 붙네요. 일단은 가속도가 되게 아쉬운 연금이네. 그 다음에 힘을 되게 많이 주고 컨트롤도 은근히 많이 줘요. 이달의 뽑기 쿠폰 아이템 치고 컨트롤도 나쁘지 않게 주고, 최속은 그냥 평타 정도? 밸런스가 뭐 나쁜 연금은 아니야. 이런 연금은 초보자분들한테 되게 좋지. 근데 초보자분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게 힘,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가속도예요. 가속도가 더 중요해, 최속보다. 왜냐면은 실수가 많거든. 아예 생초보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생초보. 생초보 같은 경우에는 가속도가 좀 중요하지. 그 다음에 아바타 스탯 같은 경우에도 힘 3에 최속 1 붙네. 힘 3에 최 1 붙네요. 힘을 되게 많이 주네. 이거는 완전 그냥 생초보들한테 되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가속도가 좀 낮기는 하지만 초보 연금으로 힘 올리는 게 또 되게 골치 아픈 부분이거든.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제 막 테런을 시작하시는 분들, 테런을 시작하면서 어느 정도 아이템을 좀 맞추고 시작을 하고 싶은데 돈은 좀 많이 쓰기 싫고 그냥 딱 소소하게 돈 딱 해가지고 아이템 맞추고 하려 그러면은 요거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힘 많이 주는 게 마음에 든다, 개인적으로. 거기다가 지크프리드 있으면 하나 껴주시면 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요즘에 이거 없는 사람이 어딨나요? 다 있지 뭐. 거럼거럼. 위리놈. 골드스타. 스탠 한번 띄워볼게요. 잠깐만, 힘을 3을 올려주잖아. 그러고 보니까. 그럼 이거 말고 딴 거 껴야 돼. 다크니스가 더 맞아요, 여기에는. 다크니스 끼고. <clears throat> 야하! 뭐 요 정도까지 스탯 끌어올릴 수 있네요. 여기서 뭐 더 올리려 그러면은 뭐 패정도 꼬꼬 하나 껴주면, 꼬꼬 하나 이렇게 껴주면 조금 더 올릴 수 있고. 나 심볼 지금 착용돼 있나? 심볼도 안 돼 있네. 심볼까지 껴주면 아하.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게, 여기서 느낄 수가 있는 게 이 뽑 아이템은 확실히 여러분 스탯을 올리는데 한계가 있어요. 민크스가 진짜 스탯 올리기 전문가인데 이게 이 뽑 같은 경우에는 세트 아이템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고 너무 많은 부위들을 차지해서 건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없어. 여기서 조금 더 올리려 그러면은 이제 뭐 스탯 재분배 해가지고 최고 스탯 늘리고 그 다음에 뭐 스페셜 아이템 낄 수 있는 캐릭터로 해가지고 마무리 해주면은 조금은 더 올릴 수가 있겠죠. 근데 뭐 그렇게 해봤자 솔직히 뭐 50보 100보야. 자, 한번 뛰보자. <clears throat> 일단 디자인 자체는 되게 컨셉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야. 잠깐만요, 여러분. 다른 맵 합시다. 절대 실수할까봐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자, 요거 한번 가겠습니다. 예. 이 맵이 갑자기 삐리더라고. 이거 한번 하자. 그러지 말고. 저기요. 여러분 뭐라고요? 시참하자고요? 시참하자고? 아, 싫어요. 예. 자꾸 말 걸지 마세요. 여러분 흐름이 끊기잖아요. 예? 아, 자꾸만 말 걸으시네. 근데 오늘 왜 이러냐? 이거 왜 이러냐 오늘? 야, 이거 근데 뭔가 왜 이렇게 멀리 날아가냐? 아이쿠! 핫, 타핫, 대헷, 대헷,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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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야, 이 가속도가 느려서 이 맵을 할 수가 없다, 야. 아니, 할 수는 있지, 물론. 할 수는 있는데, 너무, 왜 점프 안 됐어? 이거 너무 좀 대시량이 많이 드는데요, 여러분? 이 가속도가 이렇게나 중요한 스탯이던가?
일로 가야 되고. 오, 야, 가속. 최속이 풀인데 가속이 느리니까 느려 보여. 그리고 이거 뭔가 연금이 되게 뭔가 묵직한 느낌이야. 가속도가 느려가지고 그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아! 슈는 왜 또 없는 거야? 아, 자, 슈 착용해주고. 15에 익숙해져서 그러는데, 아니 그게 아닌 게 뭐냐면요, 제가 여러분들 길전용 연금 낄 때는 가속도가 그렇게 안 높아요. 근데 길전용 연금 끼면은 걔 이름 뭐냐? 그 피닉스? 어? 주작? 어? 피닉스 아니야? 아, 맞네. 왜 맞는데. 이거 매기고. 그래, 평소에 이걸로 뛴다고. 여기서 요거 채운 그걸로 뛰는데, 요거랑 스텝 비슷하지 않나요? 어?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더 후지네. 이게 좀 더 후지네. 그래도 여러분 이게 뭔가 더 불편한 느낌이야. 느낌이 그래. 자, 시참 한번 해볼게요. 자, 시참 한번 해보자. 자, 비밀번호 80. 콜라 어서와. 아, 이거 달곱은 내가 봤을 때 1등의 가능성이 너무 없어. 이거 가속도 빨이 좀 심해, 이 맵은. 오랜만에 설곡 하고 싶은데. 설곡 한번 하자. 아니야. 그래도 리뷰인데 좀 잘하는 모습 보여줘야지. 리뷰 때는 좀 잘하는 거 한번 보여주고 이제 그 즐겨야 돼요. 아우, 발저려. <clears throat> 빰빰빰빰빰빰빰 가자. 마법의 나라에 온 것을 환영한다. 오케이, 째기로 간다. 어디 제열? 늦었어요.
<clears throat> 아, 머리를 댔어? 뭔가 이 맵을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왜 이렇게 어렵게 느껴지죠? 근데 되게 잘하고 있네요. 예. 오케이, 한 명 역전. 다시 재역전 당했어. 왜 내 슈가 더 느린 느낌이지? 아! 다시 역전. 아, 진짜 이거는 조금 아니었잖아. 저 집주인 빨리 데리고 오란 말이야. 아, 정말 집주인이 그냥 날 좀 싫어하네. 저거 운영자일지도 몰라. 자, 간다. 오케이. 빠바밤 빠바밤. 아, 그 집주인만 아니었어 2등은 했는데. 아, <laughs> 아쉽네요. <clears throat> 근데 사실상 그것도 피하는 게 실력이지. 그것도 피하는 게 실력이야. 어우, 어우, 야. 자, 일단 어그로 내보낼게요. 어디 갔지? 나갔나? <clears throat> 여기 있네. 일단 어그로 좀 내보내고 계속 가죠. 피리 한번 보이자. 아, 이 맵도 요즘 미스 많이 나던데. 그 지붕 슈루트 구간이 뭔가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 시청 인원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당사자가 신경 안 쓰는데, 근데 우리 방 시청자들이 좀 나이가 어려가지고 되게 속상해 하더라고. 시청 인원 줄어버리면은. 근데 그게 별로 속상할 게 아니야, 여러분. 방학이랑 갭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어. 요즘 테런 방송들이 좀 다 힘들더라고. <laughs> 열심히 하면은 또 많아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빠라란 빠라라바란. 아! 아이고야.
뭐야. 아이, 야, 이번 판 왜 이래? 뭔가 내 뜻대로 되는 게 없네. 자, 침착하게 역전하자. 어차피 이 구간에서, 아, 진짜 이 구간에서 다 역전됩니다. 안 될 수도 있고요. 예. <clears throat> 한 명만 제끼자, 크스야. 너라면 할 수 있어. 나이스. 좋구요. <clears throat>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일단 리뷰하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 요번 연금, 한 가지 이 연금만의 장점을 굳이 뽑자면, 사람들이 많이 밀집해 있을 때 내 캐릭터가 잘 보여요. 왜냐면 요즘에 다 막 파이오니아 그런 새까만 것만 끼고 다니거든. 근데 이렇게 알록달록 이쁘장한 걸로 끼고 다니니까는 잘 보여. 그리고 연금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워리어 복장이라는 컨셉에 맞게 잘 만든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제가 직접 체험해본 결과 그 이뽑 시즌1과 시즌2의 다른 점은 정말 색깔밖에 없었습니다. 쿠폰에 색깔밖에 없었고 드랍률도 거기서 거기고요. 다 똑같습니다. 그냥 운영자님의 개수작이라는 판결이 났고, 좀 다시는 이런 패치 좀 안 했으면 좋겠네요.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 민크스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